네. 이사야 65장 17절에서 20절 같이 봅니다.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내가 창조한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서 다시는 들리지 아니할 것이며 거기는 날수가 많지 못하여 죽는 어린이 수완이 차지 못한 노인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 곧 백세에 죽는 자를 젊음이라 하겠고 백세가 못되어 죽는 자는 저주받은 자이니라. 아멘. 예. 여기에 이 백세가 못되어서 죽는 자가 저주받은 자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저주받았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존재한다 믿는 축복을 받을지어다. 그것을 지금 이제 우리에게 말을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우리에게도 나타나고 증거되는 이 축복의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냥 천국이 그냥 오는 것이 아니다는 거죠. 천국이 그냥 오는 것이 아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이제 그 깨달은 게 뭐냐라고 하면 왜 하나님의 축복도 많이 누리는데 왜 그럴까라고 하는 생각을 의문점을 많이 갖고 있었는데 그 의문점의 해답을 얻어냈어요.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오늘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는 그런 축복을 누리는 역사가 임할지어다. 그 역사가 오늘 우리를 미래로 이끌어가는 천국이 되도록 역사하시는 움직임이 되도록 해야 될 것을 가르쳐주고 있으니까 성경에 나타내는 그 율법이 뭐냐라고 하면 나를 축복의 길로 인도하는 그런 축복의 길로 인도하는 그런 길이 된다는 것을 믿을지어다. 축복의 길로 인도하는 길이 되는 것이니까 율법에서 율법을 지키면 뭐가 복이 와요. 복된 것이 온다. 율법을 지키면 복된 것이 온다. 근데 이 율법을 지키지 못하면 의롭지 못한 거예요. 의롭지 못한 거예요. 그 의롭지 못하는데 이 의로움을 가지고 온 것이 제일 먼저 창세기 누구냐라고 하면 아브라함이다.
인내하고 믿었다. 따라합니다. 인내하고 믿었다. 인내하고 믿는 것이 바로 의로움이다. 믿는 것이 의로움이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믿으라. 아브라함의 후손들이라. 믿음을 가진 사람은 아브라함의 복을 받는다. 말씀하시는 그 은혜가 넘칠지어다. 그 의로움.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것을 못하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의가 되어서 말씀을 완성시키기 위해서 오셨다. 완성시키기 위해 오셨는데 그 의를 가지고 오는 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 믿는 이 복을 받을지어다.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 의를 가지고 오다. 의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뭘 가지고 오느냐? 의를 가지고 왔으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하나님의 그 복된 역사들 우리에게 임하도록 축복할 줄로 믿습니다. 그 역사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의를 가지고, 의를. 그러니까 단순히 교회만 다니는 것이 아니라 의로운 행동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 의로운 삶의 역사가 있어야 된다 하는 것을 이제 제가 깨달으면서 오늘 말씀을 제가 무엇을 줄까, 무엇을 줘야 되겠습니까? 라고 하는 것인데, 이제 오늘 이제 그와 같은 그런 하나님께서 이 시대가 요구하는 것은 자꾸만 자기 등을 잘못해도 그 등을 막 긁어주기를 원하고 자꾸만 위로만 받기를 원하는데 나를 드러내놓고 주님 앞에 무릎 꿇는 것이 축복이다. 믿는 이 은혜가 넘칠지어다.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는데 이 의를 가지고 오는 것이 바로 내가 기쁨의 소식이 되는 것인데 이 기쁨의 소식을 듣는 이 은혜가 넘칠지어다. 그래서 이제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하지 아니할 것이라. 마음에 생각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내가 창조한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이것이 바로 회복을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회복을 말하는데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 그 시대에 예루살렘은 이제 모든 삶의 중심이 되는 거다. 여기서 말하는 이 예루살렘은 지역을 말을 하려고 이제 이사야를 통해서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한 하나님의 나라를 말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속에 사는 축복을 누릴지어다. 하나님의 나라를 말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내게 기쁨의 좋은 소식을 가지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게 되어지는데 내 심령에 천국이 임하는 평강을 누리는 이 역사가 임할지어다. 그것이 돼야지 복의 역사가 임하는 거예요. 복의 역사가 임하는 거예요.
제가 늘 이 말을 했던 것은 분명히 사실인데 더 풍성해진 것은, 더 확신한 것은 지금까지 가르쳤던 것들이 더 확신 있게 분명하게 다가선 것은 그렇게 가르쳤고 그렇게 알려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오늘 우리에게 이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듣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너에게 임한다. 새 예루살렘 새 하늘과 새 땅이 너에게 열린다 라고 하는 말씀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의를 가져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은혜가 있다는 걸 믿을지어다. 그래서 마태복음 6장 30절 말씀부터 33절 말씀에 그렇게 말한 것. 특별히 33절 말씀, 너희들은 먼저 그 의를 구하라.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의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찾으라. 예수 그리스도를 찾으라. 예수 그리스도에게 두드려라. 예수 그리스도 앞에 와서 기도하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그 모든 것을 내가 너에게 더해 주리라 말씀하신 그 복된 역사가 있도록 은혜를 내려줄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먼저 돼야 된다. 그러니까 의를 찾는 예수, 그냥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내가 구원받고 내가 복을 받는다 라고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그런 것으로만 짧게 짧은 것으로 단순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를 사해 주시는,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이 역사가 있도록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주님과 나와 관계가 바른 관계, 하나님과 나와 관계가 바른 관계. 그러려고 하면 내가 주님 앞에 날 자꾸만 자꾸만 엎드리고 말씀을 보면서 내 자신을 깨우치고 새로워지고 아름답게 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새롭게 되는 역사가 있도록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주님과 함께 친해지십시다. 벗이 되고 친해지면 역사가 달라지도록 그 은혜가 나타나도록 증거되도록 은혜를 다하여 줄 줄로 믿습니다. 그냥 자꾸만 자꾸만 주님과 함께 교제하는 것, 주님과 함께 만남을 갖는 것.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 하나님의 것이 먼저, 하나님을 찾는 것이 먼저, 하나님의 의를 찾는 것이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찾는 것이 먼저, 교회를 먼저 찾는 것이 먼저. 그냥 마당만 밟는 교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찾는 축복을 받을지어다. 그냥 설교를 통하여 의를 찾으셔야 돼요. 아, 내가 뭘 잘못했구나. 내가 지금 의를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지 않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깨달을 때 하나님의 나라가 내게 임하는, 하나님의 그 복된 역사가 임하는 축복이 되게 할 줄로 믿습니다. 그 역사하심이라. 예.
그래서 우리에게 성령이 임재하시는데 이제 이사야 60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하나님의 그 빛이 우리에게 강렬하게 비칠 때 내 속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고 증거가 되어서 나를 보지 않고 내 허물진 것을 보지 않고 내 자신의 잘못된 모습들을 보지 않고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내 자신을 새롭게 하는 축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그 빛이 내게 임하십니다. 그래서 61장에 내가 61장에 그렇게 말하면 내가 기쁨의 좋은 소식을 내가 너에게 가져왔다. 기쁨의 소식을 내가 가져왔다. 기쁨의 소식을 가져왔다. 61장을 보도록 하죠. 61장. 주의 영이 내게 내렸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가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래서 하나님의 그 율법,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못한 그 형벌이 뭐냐? 가난과 고통과 병든과 괴로움과 슬픔과 좌절이 그거 형벌이에요. 그런데 성령으로 말미암아 주의 은혜의 해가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나타남으로 우리에게 고통으로부터 자유하고 가난으로부터 자유하고 슬픔으로부터 자유하고 괴로움으로부터 자유하는 축복을 누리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은혜의 빛이 우리에게. 그래서 누가복음을 통해서 기쁨의 좋은 소식을 내가 너에게 전하게 왔다. 천사들을 통해서 그 말을 합니다. 기쁨의 좋은 소식을 내가 너에게 전해줘. 누가복음 4장에서는 우리에게 성령에 대한 이사야 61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말을 하는데 그와 같은 역사들이 있도록 한다는 거예요. 그 움직임이 있도록 한다는 거예요. 이사야 61장을 말하면서 성령이 임함으로 내가 너에게 기쁨의 좋은 소식을 내가 너에게 전해주기를 원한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복음이 전파되는 것이 기쁨의 좋은 소식. 좋은 소식. 기쁨의 좋은 소식. 이 복을 누릴지어다. 기쁨의 좋은 소식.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 은혜가 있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 역사가 나타나 증거되는 축복을 누릴지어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아름다운 좋은 소식을 내가 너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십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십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그것이 계시록에서도 똑같이 이제 우리에게 말을 하고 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제 계시록 18장부터 하나님의 나라 속에 있는 것과 없는 것을 말하면서 여기는 풍류, 이게 점쟁이들처럼 노래 부르고 막 그런 것들이 없어. 거짓된 것도 없고, 우상을 만드는 그 조각품을 만드는 그런 사람들도 없고, 여기에는 하나님의 그 거룩한 은혜와 역사가 일어나고 그때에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열어주신다 말씀하신 이 복을 누릴지어다. 하늘문을 열어준다고요. 계시록 말씀만 한번 보고 말씀을 마치려고. 18장 21절 말씀에 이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이르되 큰 성 바벨론이여 이와 같이 비참하게 던져져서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할 것이라. 거문고 타는 자와 풍류하는 자와 퉁소 부는 자와 나팔 부는 자들의 소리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어떠한 세공업자들이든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보이지 아니하고 맷돌 소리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세상에 있는 등불, 세상의 빛은 없어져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새롭게 되고 아름답게 되는 복을 누릴지어다. 그러면 19장 11절 말씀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리라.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될 것인가 라고 말을 할 때 충신과 진실이, 이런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는 하나님의 복된 은혜가 되도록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냥 교회 안에서 막 봉사 열심히 하십시오 막 그렇게 말을 하려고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살아가라. 신실한 사람들 통하여 신실한 역사가 있는 것이니까 사람들이 보든지 말하든지 말든지 그거는 전혀 상관없어. 내가 주님과 나와 관계 속에서 충신이라고 했으니까 신실하게 진실하게 사는 복을 누릴지어다. 이 역사가 오늘 우리에게 있도록 하게 될 것이에요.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다. 이 움직임이 일어날 수 있도록, 그 역사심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늘문이 열리게 하는 것, 그냥 열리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나와 바른 이 충신과 진실함은 바른 관계를 맺고 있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축복이 되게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뭐가 로마서 5장에서 말하는 인내가 필요하다. 믿음이 필요한.
변질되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세상의 풍류에 의해서 흔들리지 않는. 여기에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이 풍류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뭐냐라고 하면 막 복을 받기 위해서 막 점호하고 막 난리 막 치는 그런 내용들을 말하고, 세상적이고 세속적인 것들을 말하고, 예. 세상의 풍류에 밀려서 막 움직이는 춤을 추고 난리를 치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는, 내가 가난한 자들 나팔 불고 피리를 불 때 너희들 같이 춤을 추지 않는다. 이 말의 의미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는 일을 위하여 같이 하지 않는다. 그 말. 예. 세상의 풍요에 의해서 내가 밀려 요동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과 나와 관계가 바른 관계가 의를 가지고 오는 기쁨의 좋은 소식을 가지고 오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워지는 단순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 속에 움직이는 축복을 누릴지어다. 단순히 교회만 다니면 내가 믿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 아니라 진짜 예수 믿는 사람, 바른 관계를 맺는 사람, 세상의 풍요에 의해서 내가 춤을 추고 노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좁은 길을 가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사는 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다고 하면 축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세상의 풍요에 의해서 움직이는 사람들이 아니기를 원하나이다. 축복 있고 능력 있는 생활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거룩한 역사 속에 온전히 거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승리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과 나와 관계가 바른 관계를 갖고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크고 높고 위대하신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바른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말씀을 듣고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는 믿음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는, 메마르지 않는, 황폐하지 않는 믿음의 복을 내려 주옵소서. 가난으로부터 병든 것으로부터 자유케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의를, 하나님의 역사하심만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우리 가운데 거하는 믿음의 은총을 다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옵고 예수 그리스도를 기도합나이다. 아멘.